자, 오늘은 케이에스피에 대해서 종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단 종목을 조금 보면 항상 종목 분석하실 때에는 기업 분석을 조금 하는 게 좋아요. 자, 이 종목은 그 제조업체, 코스닥 제조업체 중에서도 조선 관련 종목인데, 자, 지금 주목할 부분은 뭐냐면 케이에스피가 일단 PBR 자체가 0.50, 보통 PBR 자체가 1 미만이라고 하면 저평가 수준이다 라고 이제 말할 수 있는데, 지금 보면 0.5 정도 장부가치에도 현재 거래되고 있는 이 기업의 가치가 절반도 안 된다는 얘기가 되겠고요. 그러니까 valuation 측면에서 조금 저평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회사의 안정성을 조금 이제 파악을 해야 되는데, 현재 부채비율 자체가 2014년도까지는 늘어났다가 이제 최근에 조금씩 줄어들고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현금성 자산, 즉 유보율 자체도 2014년도까지는 늘어났다가 2015년도 약간 빠졌는데 다시 2016년도 1분기까지는 조금 늘어나고 있는 상태네요. 조금 좋아 보이는 상태라 볼 수 있고요. 자, 그 다음에 차트를 조금 보면, 자, 차트를 보시면 케이에스피가 한 9%에서 12% 정도 수익이 나고 이제 매매 신호가 끝났죠. 수익을 좀 많이 냈는데, 자, 현재 이 종목은 전형적인 박스권 돌파한 다음에 조정 종목입니다. 자, 보세요. 최근에 종목이 여기 박스권 돌파하기 직전에 매매 신호가 나와서 이 수익을 내고 그 다음에 현재 이 상태에서 매도해라. 그리고 수익을 좀 챙긴 종목인데, 자, 이 종목은 조금 더 가져가시려면 어떻게 하시는 게 좋으냐면, 자, 최근에 그 주가가 박스권을 돌파한 그 시작 가격 있죠. 3,350원 정도가 됩니다. 자, 그러면 기준이 명확하게 나와요. 3,350원 이탈하면 물량을 축소하는 게 좋고요. 3,350원을 이탈시키지 않는 조건에서 이 종목은 최소한 단기로 좀 더 보시겠다면 3,900원, 3,900원 넘어가면 그 다음에 4,300원까지도 보셔도 됩니다. 알겠습니까? 자, 그래서 케이에스피는 valuation 측면에서 PBR 자체가 0.5 정도 밖에 안 되는 약간 장부가치상 저평가되어 있는 종목이라고 보시면 되고, 그 다음에 최근에 최소한 2, 3개월 정도의 박스권을 돌파시키면서 주가가 한번 상승하고 다시 현재 조정을 주는 종목이다 라고 보시고 종목 관찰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케이에스피를 살펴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